어제 기란성을 좀 뺏겨가지고 에, 아덴 공성 자체가 좀 굉장히 어렵게 진행이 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적혈에서 일단은 뭐 작정하고 왔어가지고 아, 아마 진짜 아덴 공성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좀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은 뭐 물론 시간이 지났지만은 우리가 서버 이전을 좀 나갔어야 되지 않나. 예. 아니면 지원을 불러가지고 그러니까 오는 거를 이렇게 리딩하기가 좀 어렵네. 난 이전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좀 비겁하게 좀 게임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게 성세금이 여러분들 장난 아니잖아. 자, 일 년 뿌락지 연봉 육천만 원에 모십니다. 한 달에 오백 약속하잖아. 예, 성금으로 삼 개월치 먼저 줄게. 천오백. 서버 이전만 계속적으로 먼저 미리 해가지고 작전만 우리한테 넘기면 돼. 이건 진짜야. 그냥 한 달, 아까 한 달에 한 번씩 저기 뭐야 서버 이전, 어? 아덴 전에 해갖고 이전할 때 정보만 주면 되거든. 어, 존나 좋지. 연봉 육천인데. 뿌락지라는 게 여러분들 안 좋은 게 아니야. 어차피 캐릭터 팔면 남이야. 맞잖아. 그 전에 내용이라도 챙겨야지. 그리고 뿌락지 미션이 하나 있어. 탑그리 캐릭이 팔틴지 영웅틴지 그걸 일단 알아와야 돼. 어, 그거부터 시작이다. 뭐야 이 새끼 뭔데 이거. 아 씨발 클릭이 안 된다 또. 이거 클릭 돼 있는 건가 지금? 돼 있... 아 씨발 클릭이 안 되네. 야, 너 일 대일 할 거면은 너 날파리 저기 벗고 와라. 클릭 안 되니까 분명히 얘기하는데. 아, 이 새끼가 뭐 얍삽하게 뭐 클릭도 안 되는 걸 변신하고 와갖고. 야, 엔씨소프트 이 개새끼들아. 왜, 아니, 내가 들어와갖고는 갑자기 뭐 캐릭터에 뭐 파란 색깔 이렇게 해갖고 클릭할 수 있게끔 뭐 해놓더만은 뭔 날파리 새끼 들어와갖고는 클릭이 안 돼버려. 적당히 해야 되는데. 좀 저런 거 좀 제발 좀 부탁인데 하지 좀 마. 이 게임 자체가 씨발 거 나이 연령대가 사십, 오십 대가 거의 기반인데 저걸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. 말이 안 되잖아. 너무 너무 사기야. 아, 그럼 다 같이 그럼 나도 그럼 날파리로 변신해주든가. 아, 족같아 저거. 클릭이 안 돼. 정확합니다. 접속단 레아님, 핸드폰 게임을 저렇게 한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지. 내가 그나마 지금 퍼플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클릭 한, 한 번씩 하고 하는 건데 저거를 핸드폰으로 갖다 날파리를 클릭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야, 개발자! 아이 씨발 날파리 베르. 어? 뭐하냐? 아니 개발자, 니가 날파리 핸드폰으로 게임하면서 그러면 니가 한번 클릭해봐. 안드로이드로, 갤럭시로 클릭이 되는가? 이 새끼들이 뭐 적당히 해야지. 어? 그럴 거면 피씨 게임으로 전향을 해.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. 이게 핸드폰으로 저거를 날파리를 움직이면서 무빙하면서 클릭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이냐고. 아니 핸드폰 기반의 게임을 왜 핸드폰으로 중점을 해야지. 아이온처럼 만들고 그냥 게임을 적당히 해야지. 씨.
이런 씨발 날파리가. 클릭이 된 거야 만 거야. 씨발 게임이 이게 뭐. 어디 갔어? 클릭이. 아 씨발 타락한 어디 갔어? 어, 베레스? 음. 적당히 해야 되는데 씨. 이게 핸드폰 게임에서 여러분들 이게 되냐고. 야 황소뿔 달고 하나 분명히 얘기하는데 날파리 얼치기로 오지 말고. 어? 왜 이렇게 얍삽하냐 게임을. 제발 좀 부탁인데 얍삽하게 좀 게임 하지 좀 말라고. 저는 그리고 리지 같은 거 오잖아요? 그럼 걔를 아예 안 쳐. 포기를 해 그냥. 어 걸렸다 하면 왜 안 치냐 얘? 얘 왜 안 쳐? 여러분 왜 안 치는지 아시는 분? 타겟이 잘못됐다. 야 왜 안 치냐 얘? 에? 아 뭐야 씨발 세프티 존이야?